언리얼 엔진 4.23에서부터 이제 기능이 추가된 건데 From Material Expression Shading 모델을 간단하게 테스트 해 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이제 하나의 material에 하나의 shading 모델만 사용 가능했었는데, 이걸 사용하면 이제 하나의 material에서 다수의 shading 모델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즉, 기존에 이제 shading 모델이 다른 재질을 이제 적용하려고 하면 material 아이디를 나눠서 각각의 material에 다른 shading 모델이 적용된 material들을 적용해야 했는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draw call이 늘어날 수밖에 없었었죠. 근데 이제 이 기능을 사용하면 draw call 하나로 여러 shading 모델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문서 앱, 뭐 언리얼에서는 문서를 너무 잘 만들어 놔서 이 문서 내용을 토대로 이제 한번 테스트를 진행을 해 볼 건데, 저는 이 문서를 이미 한번 숙지를 해 놓은 상태라 바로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기본 material editor를 열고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shading 모델을 From Material Expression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저는 재질을 미리 이렇게 material 함수로 만들어 놨어요. Default light를 쓰는 가죽 재질 하나랑 clear coat shading 모델을 쓰는 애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서 뭐 들어가 보면은 그냥 material 간단하게 해놓은 거라 별거 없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요 두 개를 blending 시켜 보겠습니다. 일단 blend material attribute 노드를 만들어서 이걸 연결해 주려면 attribute로 바꿔줘야 되고, 연결해 주면 여기에 이제 값이 들어가면 0, 즉 검은색이면은 여기 A에 있는 재질이 나가고, 얘가 이제 1이 되면은 B에 있는 재질이 나가는 겁니다. 현재 이제 clear coat 재질로 보이진 않아요. 이건 default light에서 보여지는 재질 상태인 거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건 이제 요 두 개가 잘 blending 되는지를 확인해야 되니까 마스크 텍스처를 준비를 안 해서 그냥 바로 만들어 볼게요. Component 해서 이렇게 하고 0.5를 더해주면 될 거고, 여기서 얘를 floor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세로로 갈려진 마스크를 얻을 수 있고, 뭐 그냥 이대로 해도 되는데 좀 있어 보이게 바둑판식으로 만들어 보죠. 여기서 얘를 G로 바꿔주고 선형 보간으로다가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제 하얀색 부분에는 요 B에 들어가는 게 나오고 검은색 부분에는 요 A에 들어가는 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를 연결해주고 이렇게 반전시켜서 연결을 하면은 이렇게 바둑판식으로 되겠죠. 얘를 이제 요 알파에다 넣어주면 이렇게 적용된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아까 전에 얘기 드린 대로 얘는 아직 clear coat 재질은 아니고 이제 저걸 확인해 보는 게 이번에 테스트의 목표죠. Set material attribute를 노드를 만들어 주고 여기에서 shading 모델을 바꿔줄 수 있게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A로 B로 여기서 이제 shading 모델 노드를 검색해서 연결, 아이고, 연결, 또 연결. 그래서 얘는 default light shading model을 쓰는 게 맞고 얘는 clear coat로 바꿔주면 이렇게 clear coat 재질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default light shading model인 거고 여기는 clear coat shading model인 겁니다. 그러면은 뭐 테스트 끝났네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시 문서를 보면 쭉 한번 훑어보면 쭉 보면 이제 뭐 노드 전환하는 것도 뭐 기존과 똑같이 가능하니까 이런 뭐 quality switch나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이제 본인 프로젝트에 맞는 식으로 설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material instance도 지원하는 것 같고 완전히 지원됨으로 지원합니다. 그리고 추가 정보에 보면은 shading 모델 input은 이제 항상 활성화되어 있다고 하고 material instance에서 이제 override 하는 거가 작동은 하지만 부모 material, 즉 master material에서 From Material Expression이 안 되어 있으면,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는 걸로 되어 있으면 아무것도 이제 수행 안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master material에서 이걸로 shading model로 되어 있어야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Unlit shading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지원을 할 수 없대요. 한번 확인해 보면 Shading 모델에 보면 unlit이 없네요. 네, unlit은 지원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From Material Expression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아직 뭐 안 써봤는데 layered material하고는 이제 다른 개념이라 캐릭터에 재밌게 많이 쓸 것 같네요. 뭐 캐릭터든 배경이든. 네. 그러면은 다음에 만약에 요거 사용하는 material을 만들게 되면 그것도 한번 소개하는 걸로 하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